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면서 개인의 건강과 면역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건강기능식품 업계가 깜짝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으로 그 무대를 넓혀갈 것으로 보입니다. 유찬 기자입니다.
애터미가 판매와 유통을 맡고 콜마BNH가 생산하는 건강기능식품인 헤모힘. 올해 4월 말까지 기록한 매출은 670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20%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의 인기가 높아진 겁니다. 지난해 연매출 1,755억 원을 기록하는 등 국내 누적 매출 1조 원을 넘긴 헤모힘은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필요성이 확산하게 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욱 수요층을 넓혀갈 전망입니다. 애터미가 하반기 중국을 포함해 인도, 홍콩 등 새로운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고 나선 점도 호재입니다.
애터미 차이나의 경우 올 하반기를 기점으로 제품 판매를 시작해서 본격적인 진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헤모힘의 경우는 한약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중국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
이미 12개 나라에 헤모힘을 수출하고 있는 애터미는 면역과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 라인업을 지속 확장할 계획입니다. 한편 애터미는 코로나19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성장의 기회를 잡은 만큼 5월 매출의 1%를 소외계층에 기부하는 등 성과를 사회와 나누는 공헌활동도 강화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유찬입니다.